안녕하세요. 제이씨현 시스템입니다. 본 영상은 드론 알티에스 tutorial 영상입니다. 먼저 드론 알티에스 클라우드 서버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회원가입이 필요합니다. 해당 버튼을 눌러서 회원가입을 진행 후 개인정보 취급 방침에 따라 이용 약관에 동의하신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사용자 정보를 모두 작성한 뒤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신청 정보를 확인 후 승인 메일이 발송됩니다. 승인된 아이디는 관리자 권한이 부여되어 있으며 추가적인 사용자 등록은 사용자 등록 메뉴에서 하시면 됩니다. 먼저 드론 알티에스는 관리자가 알티에스 접근 권한을 부여하고 관리할 수 있으며 권한이 부여된 아이디로 로그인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기체 및 사용자 등록 메뉴입니다. 승인된 아이디로 로그인 후 좌측 메뉴에 있는 관제 버튼을 누르시면 메뉴 리스트가 나옵니다. 추가 사용자 등록 및 실시간 관제에 사용할 기체 등록을 하기 위해서 해당 버튼을 눌러 등록해주세요. 드론 알티에스 에프피브이 어플은 스마트폰과 기체를 연결하시고 설정 정보에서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신청 정보 관리는 사용자 등록 메뉴에서 아이디 및 패스워드 이름, 닉네임을 입력한 후 타입을 조종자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후 기체 사용자 등록이 가능합니다. 메뉴의 기체를 선택하시고 사용자 정보의 하단 부분을 클릭하여 드론과 사용자를 매칭시켜주세요. 이후에 드론 알티에스 에프피브이 앱에 로그인하여 사용 가능하며 하나의 기체에 다수의 사용자 매칭이 가능합니다. 드론 알티에스는 비행 관련 다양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비행 지역에 대한 공역 정보 확인을 위해서는 공역 확인 메뉴를 클릭하시면 비행금지구역, 관제권, 비행제한구역과 위치관제 서버의 위치값, 바람세기, 온도, 습도, 일출 일몰 등의 날씨 정보도 확인 가능하며 지자기장 정보 확인을 위해서는 지자기 정보 메뉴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또한 드론 알티에스는 한국어뿐만 아니라 영어 메뉴도 지원합니다. Language 메뉴를 선택한 후 한국어 및 영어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실시간 관제 서비스입니다. 원격지 현장의 드론 알티에스 에프피브이를 통해 드론이 촬영하고 있는 영상을 원격지 관제센터에서 실시간 확인하기 위해서 관제를 누르시면 됩니다. 등록된 기체가 촬영한 영상을 실시간으로 전송하면 영상이 디스플레이되고 드론의 위치는 지도상에 표시가 됩니다. 현장에서 상황 정보를 전달하고 있는 드론의 실시간 위치 정보 및 기체 정보를 지아이에스 기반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단의 추가 기능 버튼을 누르시면 드론에 장착된 장비에 따라 beacon, 스피커 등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임무 중인 드론의 자율비행은 home point를 선택하실 수 있으며 파노라마 shot, 파노라마 recording 및 delete 버튼을 사용한 연결선 삭제를 하실 수 있습니다. 드론 알티에스는 관제 중인 드론의 기체수에 따라 화면 분할되며 각 구분은 열여섯 가지 색상으로 표시됩니다. 다음은 지도 위성화면 전환 버튼입니다. 위성 버튼을 클릭 시 위성에서 본 지도 화면이 표시됩니다. 해당 버튼을 누르면 전체 화면 지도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임무 수행 중인 드론의 비행 운항 정보, 기체 상태 정보를 확인 가능하며 조종자의 거리가 표시되며 수평 속도는 H, 수직 속도는 V로 표시됩니다. 다음 아이콘은 기체의 이름이고 다음 아이콘은 지피에스 위성 수량, 배터리 잔량 및 전압이 표시됩니다. 마지막으로 비행 데이터 분석 메뉴에서 비행 이력과 고도, 속도, 배터리 잔량 등의 조회가 가능하고 드론의 비행 운항 이력이 지아이에스상에 표시됩니다. 조종자 분석 메뉴는 등록된 조종자별 비행 총거리, 비행 평균 속도, 고도 등의 다양한 정보를 지유아이 형태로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제이씨현 시스템의 드론 알티에스 사용에 필요한 절차 및 유아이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